얘 개피. 나이스 장전. 얘 허리잖아. 컨디 컨디 한 대 때렸다. 컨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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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디.
한판 해봐야겠다.
아, 꺼져 꺼져 꺼져.
수류탄 날라가요. 함 잡숴봐요. 수류탄 투척.
근데 저 어차피 이거 막판이에요.
이걸 먹어?
아, 죄송, 사이사이.
어, 쟤 존나 나왔는데?
수류탄 투척. 퍼스트 킬.
천천히 하자. 폭 조심 폭 조심. 응.
아, 친구 오면은 가야 하니까.
폭 길게 길게.
아,
근데 아직 친구 안 왔어.
잘한다.
집에 놀러 온대요?
아니, 게임.
아, 같이 하기로요?
네.
압록이 폭 났어.
친구는 뭐 하는데요?
네?
컨사이 압록 있다.
무슨 맵 하는데요?
다시 들어갔다. 머리 주고 압록 떨어졌다.
듀오, 듀오.
아, 길게.
미션 성공.
듀오.
레드팀 승리.
나이스.
친구도 듀오 그리에요?
컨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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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디.
아니요?
컨디 있다 컨디 있다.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머리 머리. 아.
앉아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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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봐.
수류탄 날라가요. 함 잡숴봐요.
빼꼼. 아, 포스프레 하네, 저 새끼.
준 누르세요. 아, P44.
까비.
중계 P44. 제 말,
야, 압록 어그로 진짜 압록공인데
야, 야,
P44.
안 나와.
라플, 아, 오케이. 그럼, 스나도 P50. 나 피해. 이걸 먹는다고.
44 다운. 얘도 피가 나.
아, P 3, P20, P20, P20.
P 반이네?
내가 때려.
얘 작은 문, 작은 문 내려.
대각포. 그렇지, 그렇지. 짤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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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목. 짤목이 전진.
네.
아.
미션 성공.
나이스.
개 아깝다.
레드팀 승리.
돼지 60분 정도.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나이스.
수류탄 투척! 이게 수류탄이라는 건데 함 잡숴봐요.
사이. 아, 나 무서워. 저 필.
방에 숨어 있으세요.
아, 그냥 죽어. 아. 아니까.
아, 얘
등 돌려 나와.
방, 방, 방.
방, 거기, 거기.
피 따게.
필. 나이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하나 더.
베이스 있겠는데? 베이스 조심.
수류탄 날라가요.
아, 이걸 만난다고.
수류탄 투척!
아, 나 죽어요.
거리.
이거 왜 먹냐고.
기다려봐, 소환 가고. 그러니까 나도 깔끔하게
알겠다.
나오는 것만 나오는 것만 나오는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과연?
아, 제발 높게 들어가라.
나이스.
제발 높게 들어가라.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아, 나이스.
아, 깨치라도. 아, 높게 없어. 아, 머리 높게 나오는 거야.
아, 내가 실수했나 봐.
앞에 못 해먹겠네.
컨디. 셀라 그대로. 그대로.
이걸 먹는다고?
아니, <laughs> 아니, 내 머리 그거 있는 걸 어떡해요. 안 돼.
아, 팔 개피. 셀라 개피.
일로 와라, 일로 와라.
팔 60. 까비.
미션 성공.
나이스.
레드팀 승리.
네.
제가 준 거예요, 이거. 안 죽이고.
오, 열받네. 아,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이 까삐까뿌?
아, 속도가 세지도 않은데.
리벤지 샷. 미션 성공.
나이스.
블루팀 승리.
수류탄 투척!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있다,
와, 나 관심 받았다. 아, 피해, 피해, 피해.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당연하지.
나도
멸망할 때만 캐리하면 됨.
하면은 그걸 갖다가 사이트 안 되고 풀어준단 말이야.
방 하나? 아, 이거 머리 만나고. 라펠 P50.
뭐, 왜 보냐고, 얘야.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그래.
아, 나. 아, 죽을 뻔.
아니, 왜 많이
스나 P70. 방스나.
레벨 개도가 그래?
이거
<laughs>
먹는다고. 아, 간다롱. 56.
요.
예, 56.
드세요. 뭐야, 죽었구나.
저도 술수나 버닝 온다. 양민 브레이킹 쇼컨. 속 하나 까고 올게요. 천천히 해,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아, 빼봐, 빼봐. 하나 먹어봐.
미션 성공.
나이스.
블루팀 승리.
컷. 안 해도 다운. 근데 개피 하나 있다, 개피 있다. 오른쪽, 숏 오른쪽. 숏 인포. 개피 오지게 쏜다.
뭔 구름샷이야.
개피 오지게 쏜다.
왜 빡디?
아.
제가 먹을게요. 아,
아, 총이 없어. 그걸 못 잡네.
어디야, 어디야.
1번, 1번.
아, 나 진짜 옵제 나갈라 했는데.
쇼디 있다, 쇼디 하나 있다. 장전.
미션 실패.
와우.
그냥 세이브 막 주네.
브레이킹 P60. 양민 브레이킹 60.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그리고, 얘기는 장전. 쇼다면 못 본다, 지금. 기다려, 폭 하나 까고 올게. 얘들 나오니까. 얘들 나온다. 아, 높이 버럭 가지고.
아, 뭐야. 방 하나 더. 라플 들었다. 아니, 방송하고 있나?
라플 P40. 우와, 야.
어,
리벤지 샷. 미션 성공.
나이스.
블루팀 승리.
여기서 봤는데, 날 못 잡아?
안다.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아! 아! whatever. 아, whatever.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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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아, 왜 못?
미션 성공.
나이스.
블루팀 승리.
또 나왔다. 이번 딴 놈이야.
나이스.
쟁이 나왔다.